자, 지금부터 평택고덕 이 차 아이파크 A타입 유닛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타입은요, 원룸형이고요. 전용 면적 이십오 제곱미터로 칠 점 육 평형이며 현관과 욕실, 주방, 거실 겸 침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바닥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디딤판의 깔끔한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여기 대용량 붙박이 신발장과 수납장 역시 있는데요. 열어보시면 상당히 넉넉하고 아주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전신 거울이 부착돼 있어서 외출 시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깔끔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주방을 보시면요. 굉장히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한 조리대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와 냉장고, 또 전자레인지, 음식물 탈수기 등은 기본 제공하는 full furnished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번거로움 없는 완벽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거실 겸 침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천장고는 이 점 삼오 미터를 적용하여 상당히 여유롭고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칠 점 육 평형의 전용 면적은요, 아이파크의 공간 예술로 실사용 면적보다 보다 넓고 쾌적하게 좀 사용하실 수 있게 설계가 됐고요. 전면 유효폭 삼 점 사삼 미터 이상으로 공간 활용과 편리성을 또 확보해줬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과 침대를 놓으셔도 불편함이 전혀 없도록 충분한 실내폭 역시 확보했습니다. 그리고요, 안쪽에 가보시면 자, 짜잔! 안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테이블이 넓게 있어서 공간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욕실입니다. 자, 고급 인테리어에 쓰이는 자재로 마감을 해서요, 호텔처럼 깔끔하고 세련된 욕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타입별로 다양한 용도의 수납 공간 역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욕실용품 수납도 아주 넉넉하고 여유롭게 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트렌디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한 욕실입니다. 붙박이장도 있는데요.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굉장히 넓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 인 가구와 직접 거주 세대를 위한 특화된 유상 옵션이 있는데요. 바로 빌트인 스타일러입니다.